자, 안녕하십니까. 요번엔 이천이십삼 년 그 아시안게임이 있는 해에 나왔던 올스타전 한화이글스 올스타전 모자입니다. 뭐 authentic이라고 <laughs> 하긴 좀 그렇고, 저 뭐 선수들 이제 착용하는 이제 올스타전 때 착용했던 모자인데, 아, 이 보라색이 너무 예뻐서 일단은 질렀어요. 이거는 솔직히 그냥 지른 게 맞고, 그리고 이 이천이십이 년, 이십삼 년에 그 한화 이글스 authentic 모자가 이제 뉴에라에서 계속 이제 맡아갖고 나오고 있었는데, 뭐 이 전회에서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이게 착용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썩 쾌적하진 않았어요. 그 모자가. 뭐 브랜드의 이제 명성이나 이런 걸 떠나서 그러니까 제 느낌이니까 제 개인적으로 정말 그게 썩 좋지가 않아서 이게 나와가지고 어떻게 보면 좀 약간 구세주 역할을 했고, 그래서 좀 많이 써서 조금 지저분합니다 이게. <laughs> 그래서 이 아시안 게임 때 나왔던 거고요. 그래서 아시안 게임은 이제 프로스펙스를 통해서 전부 이제 모자랑 유니폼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요거 이제 소개해 드릴게요. 그러니까 모든 구단 로고가 다 이제 보라색으로 이제 나와줬고, 예, 꽤 예뻐요. 되게 잘 나왔어요. 네, 그리고 펼쳐보면은 이렇게 별 모양. 실제 선수들은 이 자리에 숫자가 써 있었어요. 그 뭐야, 올스타전에 출전한 횟수가 숫자로 이렇게 써 있었고, 뒤에 이렇게 프로스펙스 그리고 나눔 이렇게 팀이 이제 각인이 돼 있고, 이천이십삼 년 아시안게임 이제 기념해서 나온 올스타전 모자다. 그 확실히 이 해 그리고 이 전 해 때는 뉴에라 거를 제가 썼다가 이거를 다시 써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좋았어요. 챙 길이도 확실히 좀 길고, 이, 이런 이제 약간의 이제 좀 어느 정도 탄성이 좀 이게 받쳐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, 아, 얘도 뭐 그렇게 탄성이 좋은 건 아니지만 <laughs> 예, 그래도 뉴에라 때보다 조금 낫다. 대신에 요거는 좀 더웠어요. 그러니까 메쉬 소재가 아니라서 머리카락이 안 끼는 거는 굉장히 좋은데, 어차피 뭐 올스타전 하루 쓰는 거니까는 그거에 맞춰서 뭐 더운 거 이런 거 좀 상관없이 좀 잘 만들어준 것 같은데, 살짝 오래 쓰고 있으면 좀 더워요. 이건 확실히 새는 부분이 조금 적어서.
그래도 이제 보라색으로 각 구단마다 로고를 다 이렇게 만들어줬다는 게 되게 신선했고 좋았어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렇게 잘 가지고 있는데, 보면 이제 이십이 년 거 이제 뉴에라 거랑 비교하면은 확실히 로고가 이 작아요, 뉴에라 쪽이. 그리고 챙 길이도 이게 똑같은 위치에서 딱 맞추면은 이게 느껴지시려나 모르겠는데 살짝 짧아요, 진짜 뉴에라 쪽이. 그러니까 야구 모자를 엄청 이제 물론 이제 선수들이야 더 잘 알겠지만은 선수들이 나와서 저처럼 이런 이렇게 뭐 떠들 리는 없고, 모자만 이렇게 전문적으로 <laughs> 주구장창 사는 제 이제 쓰고 다니는 입장에서 보면은 챙 짧고 이제 뭐 로고 좀 작고 뭔가 이 이런 이제 옆에 이제 마감 같은 부분들이 기-, 제 개인 기준으로는 좀 부족하지 않았나. 그래서 예. 하여튼 뭐 그랬습니다. 참 마음에 들었고, 역시 이제 뭐 물론 이제 제조는 아마 이제 다른 업체가 뭐 다른 데서 할 수도 있고 하는데, 어쨌든 이제 프로스펙스 브랜드가 이제 붙으면은 그래도 뭐 검, 감수 정도는 할 거 아니에요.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달라라고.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제 많이 좀 쓰고 다녔던 거라 뭐 제가 이렇게 장갑 끼고 이렇게 소개할 것도 아니긴 한데, 네, 음, 그렇습니다. 참 예뻤던, 네, 이천이십삼 년 올스타전 야구 모자였습니다. 끝!